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아마 이 이야기가 끝날 때쯤 당신이 사람과 세상을 보는 방식은 영원히 바뀔 것입니다. 세상 모든 강력한 정신, 모든 위대한 전략가, 그리고 고요한 눈과 흔들리지 않는 확신으로 이 세상을 묵묵히 걸어가는 모든 생존자의 내면에는 결코 변치 않는 하나의 철칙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을 조용히 존중하되 깊이 연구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당신이 관찰하는 것을 게을리한 그 사람이 바로 내일 당신의 뒤통수를 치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진실을 천천히 음미해 보십시오. 마치 차가운 무게추가 당신의 영혼 위에 부드럽게 놓이는 것처럼 이 감각을 온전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 순간부터 당신의 인간관계에 대한 인식은 이전과 결코 같지 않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드러운 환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들은 미소가 선의와 같다고 믿고 친절이 충성심과 동일하다고 생각하며 익숙함이 안전함과 같은 의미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런 동화처럼 움직이지 않습니다. 세상은 인간의 본능, 숨겨진 동기, 말하지 않는 두려움, 그리고 그 누구도 인정하려 하지 않는 심리적 그림자에 따라 움직입니다. 인생의 진정한 힘은 큰 목소리로 말하는 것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지켜보는 것, 표면 아래를 읽어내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이해하는 데서 나옵니다. 이 깊은 지혜의 여정을 계속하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 이 통찰을 널리 퍼뜨리는 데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지혜를 주변과 공유해 주십시오. 당신의 구독은 저희가 계속해서 이러한 깊이 있는 이야기를 탐구해 나갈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존중은 당신의 평온한 가면이며 연구는 당신의 조용한 무기입니다. 그리고 이 둘의 조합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권력의 기술입니다. 이것은 편집증이 아닙니다. 이것은 르네상스 시대의 사상가 마키아벨리가 군주론을 통해 설파했던 냉철한 현실 인식, 즉 마키아벨리적 통찰입니다. 우리 한국의 역사 속 수많은 책사와 전략가들이 인간 본성을 꿰뚫어 보았던 지혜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이는 인간 심리, 숨겨진 동기, 그리고 영향력에 보이지 않는 구조에 대한 깊은 이해를 의미합니다.
강력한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을 거의 드러내지 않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이 왜 천천히 말하고, 왜 항상 침착함을 유지하며, 왜 입보다 눈이 먼저 움직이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그들은 이 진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보고 있지 않다고 생각할 때, 바로 그때 자신을 드러냅니다. 그들은 당신의 침묵을 순진함으로, 당신의 평온함을 나약함으로, 당신의 존중을 맹목적인 믿음으로 착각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당신은 단어 뒤에 숨은 심리, 반응 아래에 깔린 감정, 미소 뒤에 감춰진 불안, 제안 속에 숨은 동기, 그리고 칭찬 이면의 도사린 질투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조용한 지배의 기술, 즉 보이지 않으면서 모든 것을 보는 능력입니다. 존중은 평화를 유지하고 연구는 힘을 유지합니다. 사람을 연구하는 것은 의심이나 두려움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해에 관한 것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느끼며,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기능하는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일단 당신이 누군가의 심리를 이해하면 당신은 그들의 행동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압박감 속에서 그들이 어떻게 행동할지, 무엇이 그들을 자극하는지, 그들의 충성심이 어디에 있는지, 그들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세상으로부터 무엇을 숨기는지를 알게 됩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숨깁니다. 욕망, 질투, 분노, 야망, 약점, 그리고 당신에 대한 진짜 생각까지도 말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의 패턴을 숨길 수는 없습니다. 충동을 숨길 수 없고 무의식적인 반응을 감출 수도 없습니다. 한 사람의 반복되는 행동 패턴이야말로 가장 순수한 형태의 진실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연구하는 이유입니다. 환상 아래에 있는 진실을 보기 위해 깊은 관찰은 결코 수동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의도적인 기술이며 침착한 전략가의 손에 들린 날카로운 칼날과도 같습니다. 강력한 사람들이 사용하는 다섯 가지 관찰의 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미세 표정. 통제할 수 없는 진실의 순간입니다. 누군가 거짓말을 하거나 질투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무언가를 욕망할 때 그들의 얼굴은 찰나의 순간에 그들을 배신합니다.
입가의 경련, 눈 속의 그림자, 호흡의 변화, 불편함으로 인한 미세한 떨림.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찰나의 순간을 놓치지만 강한 사람들은 절대로 놓치지 않습니다. 둘째, 목소리의 미묘한 변화. 한 사람의 진실은 단어가 아닌 그 목소리의 톤에 담겨 있습니다. 망설임, 날카로움, 억지스러운 열정, 갑작스러운 불편함, 정중함 아래 숨겨진 씁쓸함, 신경질적인 웃음, 마른 침묵, 불안한 어조의 변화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힘 있는 자들은 목소리의 톤을 지도처럼 읽어냅니다. 셋째, 몸짓 언어. 죄책감을 느끼는 사람은 몸을 웅크립니다. 질투를 느끼는 사람은 자세가 뻣뻣해집니다. 위협을 느끼는 사람은 시선을 피합니다. 열등감을 느끼는 사람은 어깨가 안으로 움츠러듭니다. 깊이 연구한다면 그들이 앉고, 서고, 움직이고, 숨쉬는 방식에 모든 감정적 진실이 쓰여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넷째, 행동 패턴. 한 사람은 하나의 행동을 꾸며낼 수 있지만 패턴까지 꾸며낼 수는 없습니다. 패턴은 충성심, 불안정함, 이기심, 질투, 분노, 정서적 불안정성, 신뢰성, 그리고 진실을 드러냅니다. 한 번의 행동은 아무 의미가 없을 수 있지만 열 번의 반복된 행동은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다섯째, 침묵. 가장 위대한 계시는 침묵 속에서 일어납니다. 당신이 아무 말도 하지 않을 때 사람들은 그 침묵을 자신의 진실로 채우려 합니다. 숨기고 있는 것을 드러내고 두려워하는 것을 노출하며 느끼는 것을 고백하고 자신의 진짜 정체를 보여줍니다. 침묵은 심리적 압박이며 압박은 모든 것을 드러냅니다. 이것이 바로 강한 자들이 말하기보다 더 많이 관찰하는 이유입니다. 존중은 굴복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갈등을 줄이고 긴장을 보이지 않게 하며 당신을 예측할 수 없게 만들고 상대방의 경계심을 허물게 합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조용히 존중할 때 당신은 그들에게 고개를 숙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은 그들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자신을 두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편안함, 안전함, 위협 없음을 느끼며 긴장을 푸는 동안 당신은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들의 심리 지도를 그리고 강점을 배우고 약점을 측정하며 숨겨진 동기를 파헤치고 있습니다.
존중은 망토이고 연구는 그 아래 숨겨진 칼날입니다. 세상은 결코 읽을 수 없는 사람을 공격하지 못합니다. 누군가를 깊이 연구하기 위해 그들과 맞서거나 신문하거나 그들의 정체를 폭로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직 지켜보기만 하면 됩니다. 다음은 깊이 있는 연구를 위한 여섯 가지 기둥입니다. 첫째, 당신이 그들에게 아무것도 제공할 것이 없을 때 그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지켜보십시오. 이것이 그들의 진정한 성격을 드러냅니다. 만약 그들이 사라진다면 그들은 당신을 이용했던 것입니다. 만약 그들의 태도가 변한다면 그들은 위선자였습니다. 만약 그들이 충성을 지킨다면 당신은 희귀한 사람을 찾은 것입니다. 둘째, 당신의 성공에 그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십시오. 시기와 질투는 조용하지만 훈련된 눈에는 명백하게 보입니다. 당신이 성장할 때 그들의 눈을 보고, 당신이 이겼을 때 그들의 에너지를 느끼며, 당신이 발전할 때 그들의 목소리 톤을 들어보십시오. 이것은 누가 당신의 편인지, 누가 당신이 추락하기를 기다리는지를 드러냅니다. 셋째, 필요할 때만 찾아오는 사람들을 주목하십시오. 이들은 친구가 아니라 기회주의자들입니다. 친근한 가면을 쓴 정중한 포식자일 뿐입니다. 그들을 깊이 연구하고 조용히 거리를 두며 전략적으로 자신을 보호하십시오. 넷째, 그들이 다른 사람에 대해 어떻게 말하는지 관찰하십시오. 당신에게 남의 험담을 하는 사람은 당신에 대한 험담도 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조롱하는 사람은 당신도 조롱할 것이며, 다른 사람을 배신하는 사람은 결국 당신도 배신할 것입니다. 그들이 자신에게 이익을 줄 수 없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로 그 사람을 판단하십시오. 다섯째, 말과 행동 사이의 모순을 주시하십시오. 그 모순이야말로 진실이 태어나는 곳입니다. 누군가 신경 쓴다고 말하면서 행동이 없다면 행동을 믿으십시오. 진실은 약속이 아니라 행동 속에 존재합니다. 여섯째, 당신의 침묵에 그들이 어떻게 대처하는지 지켜보십시오. 당신의 침묵은 심리 테스트입니다. 조종자는 당황하고 불안정한 사람은 혼란에 빠지며 죄책감을 느끼는 사람은 변명하고 정직한 사람은 일관성을 유지하며 평온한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들의 반응을 연구하십시오. 그것은 첫마디 대화보다 더 많은 것을 드러냅니다. 모든 인간에게는 동기가 있습니다. 심지어 가장 친절한 사람에게도 말입니다. 어떤 동기는 순수하고 어떤 것은 이기적이며 어떤 것은 위험합니다. 또 어떤 동기는 자기 자신에게조차 숨겨져 있습니다. 당신이 반드시 연구해야 할 여덟 가지 동기가 있습니다. 인정욕구, 권력욕, 안전에 대한 갈망, 질투, 야망, 두려움, 편안함에 대한 사랑, 그리고 자존심. 이 동기들을 연구하십시오. 왜냐하면 동기가 모든 행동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강력한 사람들은 초능력을 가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다른 사람들이 무시하는 것을 볼 뿐입니다. 그들은 자신감 뒤에 균열을, 겸손 뒤에 자부심을, 웃음 뒤에 질투를, 오만함 뒤에 불안을, 분노 뒤에 두려움을, 그리고 친절 뒤에 동기를 봅니다. 이것이 바로 왜곡 없이 현실을 읽는 능력, 즉 깊은 심리적 통찰력입니다. 그리고 이 통찰력은 조용하고 차분하며 끊임없는 연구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거리를 두는 것은 감정적인 냉담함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거리를 두고 사람들을 연구한다는 것은 감정의 안개를 걷어내고 편견을 제거하며 환상에서 벗어나 당신의 평화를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리는 당신에게 명확성을, 명확성은 힘을, 힘은 당신의 세계에 누구를 들여보내고 누구를 밖에 남겨둘지에 대한 통제력을 줍니다. 현명한 사람은 사람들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단지 그들을 이해할 뿐입니다. 그리고 이해하기 때문에 스스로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가면을 쓰고 살아갑니다. 그렇지 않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조차도 말입니다. 두려움, 자존심, 불안, 수치심, 욕망, 질투, 생존 본능, 그리고 사회적 압력으로 만들어진 가면을 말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에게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그들이라고 믿기를 바라는 모습을 보여줄 뿐입니다. 만약 당신이 그 표면적인 정체성을 진실로 받아들인다면 당신은 그들의 의도를 오해하고 행동을 잘못 읽으며 다음 수를 잘못 계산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강한 자들은 먼저 가면을 연구하고 그 다음에 가면 뒤에 사람을 연구합니다. 잘 다듬어진 미소와 정중한 말, 세상에 보여주기 위해 연기하는 인격 너머에는 언제나 더 깊은 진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상처와 야망, 불안과 비밀스러운 욕망, 분노와 기억, 그리고 말하지 않는 동기들에 의해 형성된 진실이 말입니다. 누군가를 깊이 이해하려면 그들이 쓴 가면이 아니라 그들이 벗기를 두려워하는 가면을 연구해야 합니다. 배신은 결코 낯선 사람에게서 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만질 수 있을 만큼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옵니다. 그리고 배신은 언제나 신호를 보냅니다. 오직 관찰력이 뛰어난 사람만이 감지할 수 있는 작고 미묘하며 조용한 신호를 말입니다. 갑작스러운 감정적 거리감, 목소리 톤의 변화, 당신의 성공에 대한 냉담한 반응, 당신의 약점에 대한 지나친 호기심, 그리고 험담. 이것들이 바로 현명한 자들이 주시하는 경고 신호입니다. 침묵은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전략적입니다. 당신을 예측 불가능하게 만들고 심리적 우위를 점하게 하며 감정적 소음을 제거하여 당신의 시야를 명확하게 합니다. 인내는 나약함이 아니라 계산입니다. 누군가의 본성이 드러날 때까지 충분히 기다릴 수 있는 능력입니다. 시간을 주면 사람들은 결국 모든 것을 드러냅니다. 조용히 그들을 존중하고 깊이 그들을 연구하며 끈기 있게 기다리십시오. 세상은 당신에게 그 진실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깊은 이해가 주는 어두운 선물입니다. 당신은 마침내 사람들을 당신의 감정이 바라는 대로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명확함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입니다. 사람들을 연구하는 것이 당신을 차갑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을 의식 있고 현명하며 전략적이고 강력하게 만듭니다. 사람들을 조용히 존중하십시오. 존중은 평화를 유지하고 당신의 세상을 고요하게 하며 당신의 의도를 보이지 않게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을 깊이 연구하십시오. 연구는 당신에게 예지력을, 명확성을, 거리를, 그리고 힘을 주기 때문입니다. 천천히 신뢰하고 끝없이 관찰하십시오. 아무것도 드러내지 말고 거에 기대하지 않으며 모든 것을 연구하십시오. 당신이 사람들을 연구하는 것을 멈추는 순간이 바로 그들이 당신을 지배하는 힘을 얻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고요한 눈과 날카로운 정신으로 이 세상을 걸어가십시오. 말을 줄이고 더 많이 관찰하십시오. 침묵을 당신의 방패로 삼고 깨어있는 의식을 당신의 갑옷으로 삼으십시오. 조용히 존중하고 깊이 연구하며 전략적으로 움직여 모든 것 위에 우뚝 서십시오.